자, 던전앤파이터를 기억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유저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던전앤파이터 모바일로 나왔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바일 아닙니다. 보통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는 PC 구동이나 이런 거를 좀 막아놓은 추세인데 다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PC 버전으로 구동을 하고 있고요. 뭐 넥슨 아이디, 구글 아이디, 네이버 아이디, 카카오 아이디로 다 됩니다. 제가 이거를 병장 1호봉 때 게임이 나온다는 유튜브 영상을 봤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나오는 취지가 옛날 던전앤파이터 클래식 느낌으로 이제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던전앤파이터를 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2008년에서 2009년 정도에 했었고 출시할 때부터 했었어요. 그때 이제 건어로 런처해서 했는데 옛날에 했던 그 기억이 진짜 가물가물했기 때문에 진짜 처음부터 육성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잘 담길 것 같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아이디를 안 만들었어요. 일단 시작을 하면은 뭐 귀검사, 격투가, 건어 뭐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직업이 원래 더 많은 걸로 아는데 이제 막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에 점점 출시를 할 것 같아요. 저는 건어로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해봤던 걸 또 해보는 게 그 맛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닉네임을 정하세요. 건어니까 거참 너 뭐하니? 일단 시네마틱 봐보자. 오, 쉣.
거기까지다 애송이. 독안에 든 쥐로구나.
아니야, 꼭 이러면 주인공이 이긴다고.
어차피 죽을 거라면 도박이라도 해봐야지.
야, 완전 긍정맨인데, 긍정맨.
잘 있어, 얼간.
뭐야?
<laughs> 운없날 취소.
뭐야, 땅으로 떨어지는데? 아, 그래서 떨어진 곳이 여기야? 야, 땅에 죽지 않았구만. 와, 닉네임 멋있다. 거참 너무하니. 건어죠? 줄여서. 고블린, 고블린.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와, 야, 야! 진짜! 진짜 옛날 그건데? Soccer kick, soccer kick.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세리아 키르민이라 해요. 반가워요. 오랜만이네요. 거의 20년 만이네. 야, 이 던전 입구, 씨. 피로도 깎이는 입구. 아, 오! 띄우는 거. 이건 backstep인가? 오! 아, 이거 튜토리얼을 하면서 스킬을 배우네. 와, 달려가면서 공격은 역시 태클이죠. <laughs> 저 사람! 라이너스! 오! 아니, 이 아저씨는 그대로 생겼네? 하늘이 어두워졌다. 뭐야?
앞으로 당신은 수많은 시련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안 돼!
당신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당연하죠. 이제 시작했는데. 왜 끝이야, 이게? <laughs> 강해지세요. 오, 야! 그대로누! <laughs> 오, 레어 아바타. 맞아, 맞아. 저거, 건어, 저 독술 있잖아. 저기 나한테 신규 아바타였어. 이게 또 시작하면은 모든 게임이 그렇듯이 퀘스트 해줘야 되거든요. 오!
와, 이 브금. 와, 약간 느낌 그거다 진짜. 아, 깨어나셨군요. 정신을 잃으셔서 걱정했는데 상처가 심하지 않아 다행이에요. 치료해줘서 고맙다. 근데 세리아가 치료해줬는데 얘는 왜 총을 <laughs> 겨누면서 얘기하는 거야? 크리처가 생겼으니 creature를 익숙해보구나. 야, creature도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 모험 중 얻게 되는 물건들을, 아, 그게 인벤토리잖아요. 그건 알아요. 오케이. 오! 오! 던전 들어가는 딱 이 느낌. 머크우드. 와, 미노타우로스 같은 그런 애들이잖아. 어, 잠깐만. 아, 나 총이 나가는데? 총 어떻게 나간 거지 내가? 아, 여기 있다. 스킬 버튼 눌러야만 지속 공격이 가능해요. 오! 오, 그래, 님들 이거 알았어. 이거 보통 공격할 때 연타하잖아요. 따다다닥 이렇게. 그냥 꼭 눌러도 돼요. 피해주고 사커킥. 뭐야, 뭐 얻었어? 일단은 게임 아이템 색깔이 보라색이나 핑크색은 존나 좋은 거예요. 오케이, 일단 장착. 이제 다 이제 숲에 들어가 볼까요? 아, 날 자꾸 <laughs> 보내려고 하네. 바로 들어갑니다. 간다. 와, 지렸고. 오호호호, 보스방. <laughs> 오! 야, 이거 개사기인데? 모험가님 덕분에 쉽게 숲을 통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런처들 다 모아서 고속도로 하나 만들면 되지 않을까? 아, 보스방. 야, 보스야, 너도 갈래? <laughs> 들어가고 클리어. 일단 제가 레벨 10이 됐거든요? 그러면 뭐 전직 뭐 한다고 하는데? 뭐야 이거?
모험가님이 도와주신다면 저도 힘내볼게요.
<laughs> 여친 시선인가? 남친 시선? 그래, 세리야, 항상 곁에 있을게. 일단 레벨을 좀 하고. 채널 선택하는 로그인 부금. 오! 이제 튜토리얼 끝났구나. 오! 왔어 왔어. 야, 이제 시작이네. 아, 저기가 본게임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구나. 와, 씨, 잠깐만. 제가 던파 썰 중에서 중학교 때 아이템 사기 당했던 곳이 여기입니다. 여기야, 핸덤마이야 뒷골목. 맞아. 보통 거래하거나 막 그럴 때 여기서 하거든요. 야, 근데 뭔가 이 BGM만 들어도 평화롭다. 아, 나도 레어아파트 아, 좀 해볼까? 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레어아바타. 와, 뭐, 씨, 개지리는데? 근데 저는 이거 던파 좀 해볼 거라서 실제로 <laughs> 미래의 내 모습이구만. 저는 이게 광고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원래 하려고 했는데 광고가 들어온 거예요. 일단 이동. 야, 여기 결투장이잖아. <laughs> 저는 거참 너 뭐하니 줄여서 건호라고 합니다. 야, 일러스트 지렸고. 오, 움직인다. 오랜만이야 언니. 베이모스가 추락했다며? 야, 뭐 다 주변 친구들이 참 이뻐요. 어? 뭐야, 싸우는 거야? 실력 좀 보자는데? 아, 진짜 진짜 후회하시는데? 와, 이거 초면에 칼날을 휘두른다고? 와, 이건 좀 아니죠.
뭐야, 칼한테 지는 거야? 여러분들 저 하지도 않았는데 이거 컴퓨터가 있거든요? 아니 컴퓨터가 못하는 거지 내가 못하는 게 아닌데. 패배의 아픔이 참 쓰죠. <laughs> 거참 너 뭐하니 님은 눈빛이 멋지네요. <laughs> 아까 제가 모험가님을 도와드린다고 했었죠? 모험가님 충분히 강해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세라를 지원해주시오. 전직하기. 아, 여기서 전직을 하네. 아니 전직 시켜줘. 잠깐만. 칸나 칸나 칸나야. 와, 얘 오랜만에 본다. 어? 이 칸나가 아닌데? <laughs> 여기 있다. 잘못 눌렀어. 야, 키리 오랜만이다. 어떤 게 좀 더 네 가슴을 뛰게 만드는지 생각해봐. 그건 바로 저는 런처로 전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험하기가 있네. 체험해보자. 오, 뭐야? 와, 쉣! 와! 와, Satellite Beam. W는 뭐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와, 씨, 저거 뭐냐? 나 처음 본다, 저거. 오, 충전! 오, 충전식 레이저. 그 다음에 와, 이게 무슨 원자폭탄인가 이게? 하, 그대로다. 레인저 해보자, 레인저. 이제 체험을 할 수가 있네, 전직하기 전에. 레인저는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교차사격. 오오오오오 오오오 오! <laughs> 아씨, 레인저 해야 되나? 런처 하려 했는데. 아, 이거 난사네. 난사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렸나 원래? 아, 눌러야 돼. 맞아, 맞아. 다시, 다시. 와우. 이동사격. 야, 이거 스커더 제노사이드가. 아, 이것도 연타를 해야 되네? 우와! 와이씨! 아, 잠깐만요. 머리 아프네, 이거. 아니, 레인저가 대박인데? 레인저는 현질키라고요? 아, 그럼 딱 저랑 어울리는데요? 레인저로 가겠습니다. 런처로 하려고 했지만은, 야, 이거 씨. 예, 전직 가겠습니다. 저 레인저 하겠습니다. 대련을 시작한다고? 누구랑 대련해? 아, 뭐야, 얘야? 와, 갑자기 싸운다고? 먼저 방아쇠를 당겨봐. 우와, 씨. 우와, 예. 우와. 야, 사람 녹겠는데, 이 정도면? 그만, 여기까지. 아, 왜? 가로로 만들 수 있었는데. 키리야, 니가 들어올래? <laughs> 와, 그럼 나 레벨 14다. 잠깐만. 야, <laughs> 씨, 쟤 뭐야? 응인가, 쟤 뭐야? <laughs> 피로도 받기 누르면. <laughs> 아, 뭐야, 이거 억울하잖아, 저거. 사전 예약 쿠폰이요? 아, 주세요.
쿠폰 GANGB. 아이씨, 갈빙리타 진짜 하지마 이씨. 아, 이거는 제가 길드 만들어 볼게요. 길드 만들고 방송 안 할 때 좀 계속 해봐야겠다 이거. 일단은 이거 시작한 지 몇 시간 안 돼가지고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이해를 할 거야. 이해도가 있어야 돼. 하다 보면은 던전앤파이터 모바일만의 게임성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자, 일단 레벨 14 채팅까지 쓸 수 있는 레벨까지 달성했기 때문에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던전앤파이터 모바일 한번 해봤는데, 모바일이라고 해서 이제 핸드폰뿐만 아니라 이제 PC로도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예 공식적으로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집에서는 그냥 컴퓨터로 하면 되고, 뭐 밖에 있거나 침대에 있을 때는 그냥 핸드폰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클래식입니다. 클래식. 그게 오히려 약간 좀 향수를 불러일으킬 만한 그래픽과 그런 시스템이었고, 제가 진짜 이게 광고 때문에 한 것보다는 원래 하려고 했어요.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길드도 만들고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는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